안녕하세요. 짠짠이입니다. 오늘은 크고 영롱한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을 그릴 때는 눈이 이렇게 눈동자가 있으면 그 위아래로 눈꺼풀이 있고 속쌍꺼풀이 있고 눈썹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크고 영롱한 눈은 눈망울, 이 눈동자에 포인트를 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눈꺼풀을 그려줄게요. 눈꺼풀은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포물선을 그리면서 반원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러 겹으로 위를 칠해주세요. 왜냐하면 눈꺼풀은 인간의 몸에서 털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진하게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요 밑에 눈동자를 그려주는데 그냥 동그란 눈동자보다는 더 눈을 강조해줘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그리고 눈의 윗부분은 눈꺼풀에 가려서 완벽히 동그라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살짝 덮여있는 반 타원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 모습에 맞춰서 좀 더 칠을 해주시고 쌍꺼풀을 그려줄게요. 쌍꺼풀. 그 다음에 속눈썹을 그려주시는데요. 속눈썹은 이렇게 한 올 한 올 그리지만 속눈썹이 좀 많다 보면 이렇게 끝에 부분이 겹치게 돼요. 약간 물에 젖어서 촉촉한 느낌? 그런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끝부분은 하나로 모아주세요. 그래야지 더 크고 영롱한 느낌을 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눈꺼풀도 그려줄게요. 밑에 눈꺼풀은 완전히 닫히진 않고 살짝만 닫힌 느낌으로 이 끝이랑 이 끝을 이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역시 속눈썹이 나 있답니다. 살짝 여러 겹으로 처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눈을 다 그렸으니까 눈동자를 그려야겠죠? 사람의 눈동자엔 세 가지 부분이 있어요. 반짝반짝 빛을 받아서 빛나는 부분, 그리고 가운데 가장 시꺼먼 동공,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이 부분을 최대한 영롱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일단 가장 커다랗게 빛난 부분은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고요.
밑에 부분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별도 여러 번 그리되 좀 겹쳐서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들도 이렇게 곳곳에 그려주시면 돼요. 슉! 이렇게 하고 동그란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까지 그린 이후에는 요 검은색 동공을 그려줘야 되겠죠? 맨 가운데에서 시작합니다. 진하게 색칠을 해주시고요. 조금씩 영역을 넓혀가면서 칠해주세요. 별을 피해서 색칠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그냥 두면 너무 유리구슬처럼 투명하기 때문에 현실성이 없어져요. 음영을 넣어주는데 일단 눈동자 가장자리 부분을 동그란 공을 표현해 주듯이 그림자를 넣어주시고요. 이 눈꺼풀 밑에도 사실 그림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꺼풀 밑에도 넣어주시고요. 한 번 더 이제 옅은 음영을 전체적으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크고 영롱한 눈동자 그리기 완성! 그리고 좀 더 이 검은 자 표현하고 싶으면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실 수 있어요. 여기 사이사이도 한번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그리고 눈동자는 한 번 더 진하게 마무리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러면 크고 영롱한 눈동자 그리기 완성!